됐다. 잘 나오네.
와.
맛있겠네.
와. 저번에 내가 이게 편의점에 저거밖에 없는 거야.
시끄러!
죽는 줄 알았어.
자, 이제 시작하자. 아까 우리 평균까지 했었지, 맞니? 오케이? 자, 그럼 써, 일단 써놓고 시작하자. 평균 또는 평균 우리 이제 앞으로 기대값이라고 얘기할 거라고. 기대값, 평균. 요 놈은 어떻게 구한다? 시그마 i는 일부터 n까지 xi pi. 그치? X, 시그마 pi 뭐 시스템이라고. 오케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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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이거 시스템이라고. 요걸 이제 평균이라고 얘기했다고. 이제 구하러 가자. 분산. 분산의 정의는 무엇일까요?
편차 제곱의 평균.
편차의 제곱의 평균. 편차 제곱의 평균. 이거는 정의이고요. 분산이 의미하는 것은 무엇일까요?
흩어지다.
흩어진 정도를 뭐? 뭐? 정도 뭐?
수치로 나타내요.
아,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똑똑했어. 어, 똑똑했는데? 자, 그러면 그게 수치로 왜 표현되는지 정의해서 찾아보자. 편차라는 놈은 원래 어떻게 구하냐?
변량 빼기 평균.
변량 빼기 평균이야? 평균 빼기 변량이야?
변량 빼기.
확실해? 진짜로? 어, 맞아. 변량 빼기 평균. 이거 헷갈리는 애들도 꽤 있더라. 자, 변량 빼기 평균을 할 거니까 이게 무슨 말이 되냐면 얘가 가질 수 있는 거는 영도 될 수 있지만 양수도 될 수 있고 음수도 될 수 있다는 소리야.
극과
맞아? 오케이? 그래서 편차는 뭐야? 말 뜻이. 평균에서부터 내가 어느 정도 떨어져 있는가 이거를 보는 거잖아. 맞아? 만약에 평균이 오십 점인데 내 점수가 칠십 점이야. 그러면 내가 편차가 이십일 거 아니야? 평균 기준. 평균이랑 플러스 이십 점이라고. 근데 내가 삼십 점이어도 이십 점이라고 표현하면 개억울할 거 아니야? 그쵸? 너랑 나랑 편차 똑같아 임마. 근데 실제로 사십 점 차이 나는 거고. 맞아? 그러니까 그런 일이 발생하지 않도록 편차에는 항상 부호가 들어갈 것이며, 맞니? 부호가 들어간다라는 거는 방향성이 있다라는 말이야. 오케이? 그리고 또 하나, 또 하나. 편차의 총합은 얼마였어?
영.
영.
영. 왜? 중간을 기준으로 해서 이렇게 이렇게 짜, 짜게 먹은 거기 때문에. 아니, 지들끼리 중간에 딱 만들어 놓고 지들끼리 요거 요거 짬짬이 해 먹었는데 그거 다 더하면 빵 나와야 되는 게 맞는 거 아니야. 맞아? 그러면 여기다가 이제 이제는 수식으로 표현을 하자고. 시그마 i는 일부터 n까지. 편차는 우리는 어떻게 표현하면 될까?
음, 이엑스.
변량, 변량 빼기 평균 이렇게 써주고, 이건 얼마? 빵이라고. 됐니? 오케이?
자, 이제 분산을 정의하러 가봅시다. 분산은 뭐에 대한 평균? 편차 제곱에 대한 평균이래. 우리 평균 시스템 있었지? 얘잖아, 얘. 맞아? 내가 요거는 뭐야? X에 대한 평균을 찾아본 거고 지금 궁금한 건 뭐니? 편차 제곱이지? 그럼 요 X에 대한 엑스아이 대신에 뭐 집어넣으면 돼? 요거 제곱 집어넣으면 된다고.
엑스아이
됐어?
네.
그럼 즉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분산, 분산 요 놈은 시그마 i는 일부터 n까지 편차인 xi 빼기 m의 제곱을 해주시면 되겠죠.
승려가
pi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죠. 됐지요?
쓰지.
괜찮음? 자, 그럼 전개를 한번 해보자. 시그마는 앞에다 그냥 갖다 박아두시고요. i는 일부터 n까지 갖다 박아주고 요걸 전개를 하면 뭐 나와? xi의 제곱 빼기 여기는 이엠엑스아이 더하기 m 제곱하고 pi 요 땅으로 나오겠네요. 괜찮아? 괜찮지? 자, 시그마니까 우리는 전개해서 하나씩 쪼개줘도 되겠네. 시그마 i는 일부터 n까지 여기 앞에 있는 건 뭐냐면 xi의 제곱 pi 됐음? 마이너스 i가 지금 정의역이잖아, 시그마에서. 맞아? 그럼 m은 뭔데?
상수.
상수 이엠은 밖으로 빼주고 뭐라고 써도 돼? 시그마 i는 일부터 n까지 xi pi 됐음? 더하기 이거 뭐야?
상수.
상수 앞으로 빼줄 거니까 m제곱 곱하기 시그마 i는 일부터 n까지 pi 이렇게 튀어나왔네. 아, 우리가 봤던 게 뭔가 있었던 것 같아.
음.
시그마 xi pi 뭐?
N
m 평균 맞아? 그럼 여기는 뭐 나와? 전개하면 마이너스 이엠제곱.
마이너스 이
시그마 pi 뭐야? 확률의 총합 일. 그럼 여기 뭐 나와?
음.
m제곱. 그럼 여기 앞에는 뭐 되는 거 없네. 그냥 쓰자고. i는 일부터 n까지 xi의 제곱 pi 이렇게 될 것이고 여기 뒤에 놓으면 정리하면 뭐 나오니? 마이너스 m제곱 나오지? 자, 이걸 이제 한국, 한국말로 써보자. 분산이라는 녀석은요, 어떻게 구하실 거라고요? 변량 제곱의 평균. 읽었어?
네.
변량 제곱의 평균. 맞아? 맞아, 맞아, 맞아. 평균. 오케이? 시스템이라고 그랬지? 오케이? 뭐해? 변량 제곱의 평균. 됐어? 보여? 됐니? 그럼 뭐라고 쓸까? 한국말로? 변량 요놈 제곱의 평균 빼기 뭐 하면 돼? 평균의 제곱. 이게 분산의 분산값을 구하는 방법입니다.
음. 중학교 때 좀 저렇게도 하지 않아요?
이거는 그 학원에서 알려줬으니까 그렇게 한 거지. 교과 과정에 거 안 나와야 돼.
어.
난 시그마 쓰기 귀찮은데 그냥 이렇게 쓰는데. 개 귀찮은데. 이건 시그마 i는 일부터 n까지. 어, limit 쓰기 귀찮으면 그냥 이렇게 쓰면 돼. 급할 때 이렇게 써.
서술형에.
서술형에서는 깔끔하게 써야지.
네, limit 어떻게 쓰냐?
빵.
얘 엘아이 다 쓰냐? 뭐 그냥 이렇게 하는 거야.
이것도 써. 이거. 이것도 쓰고 이거 쓸 때도 있고. 어, 급할 때는 뭐 막 쓰는 거지 뭐. 아니면 그냥 이렇게 쓰고 이렇게 점 찍어놓을 때도 있고. 됐어? 오케이? 됐니?
네.
자, 그러면 저게 분산이래. 그러면 표준 편차는 어떻게 해?
그렇지.
표준 편차. 표준 편차는 우리가 구한 저 분산에다가 어떻게 해준다? 루트 씌워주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분산이나 표준 편차, 아니, 표준 편차를 구하려면 어쨌든 분산을 구해야 된다는 소리밖에 안 되잖아. 맞아? 근데 왜 루트 씌울까요? 이유는?
정의에는 토를 달지 말자.
아니야. 이유가 있어.
영, 그냥 편차끼리 어찌어찌 하면 영 나와서.
음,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그거는 분산에서 나온 거야. 편차끼리 지들끼리 평균 내면 무조건 빵 나오니까 편차는 그냥 지들끼리 하는 의미가 없고, 편, 그래서 편차를 제곱을 태워가지고 평균 낸 게 분산이었거든? 오케이? 근데 분산값에다가 왜 루트를 씌워놓고 따로 표준 편차라고 이름을 붙여놨겠냐고. 그거는 여기에 달려있습니다. 이 제곱이지. 만약에 점수인데 편차가 육십이야. 그럼 제곱하면 얼마야? 삼천육백이지. 그게 한 천 명 된대. 그래서 뭐 할 거고 또 그 천 나누기도 할 거고 막 그러겠지? 걔네만 그런 게 아니라 이제 뭐 편차가 오십 점인 애도 있고 오십일 점 오 점인 애들도 있을 거고 십 점인 애들도 있을 거고. 제곱을 때려버리면 숫자가 다 어떻게 되죠?
정확하죠.
커진다고. 변량이 늘어나도 숫자가 커진다고. 너무 커진다고. 숫자가 너무 커. 내가 분산값을 구해놨는데 사십 조래. 의미 있어? 없다고. 너무 크니까 표현하기 편하려고 표준편차 쳐붙여놔 쓰는 거라고. 알겠지? 표준편차 쓰는 이유는 그거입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이것 좀 해보자. 분산값이, 이거는 이제 보너스. 분산값이 커진대. 분산값이 증가를 한다라는 말은 정의에 따라서 편차가 커지던가 아니면 변량수가 줄어들겠죠? 그치? 그럴 거 아니야. 원래 분산 니네 어떻게 구했는지 생각을 해봐. 편차 제곱의 평균이니까 밑에다가 전체 항 개수 쓸 거라고. 그게 줄어들면, 분모가 줄어들면 전체 값은 커지잖아. 맞아? 그럼 분산값이 증가한다라는 말은 편차가 높아지는 거야. 분자가 커지던가 아니면 분모가 작아지던가잖아. 됐어? 그럼 편차가 커졌을 때를 따져볼까? 편차가 커진다라는 말은 자료가 평균에서 멀어지는 거야, 가까워지는 거야?
멀어져.
평균에서 멀어지고 있대. 변량이 줄어든대. 그러면 표본의 개수가 줄어드는 거겠지. 자료수가 줄어드는 거겠지. 여기까지 콜? 그러면 다시 얘기하면은 자료가 평균에서 멀어지던가 아니면 표본수가 줄어든다라는 말은, 말은 그 집단의 대표값인, 대표값으로 쓰이는 요놈, M값, 요놈의 뭐가? 신뢰도가 어떻게 되겠어? 떨어지겠네요. 괜찮아? 어, 이런 논리입니다. 오케이? 그래서 어느 집단을 딱 봤는데 분산값이 크다 그러면 아, 얘네는 뭐 다 그렇게 돼 있네. 뭐 그렇게 생각을 하는 거예요. 자, 그럼 거꾸로도 써보자. 거꾸로 분산값이 작아진대. 분산값이 떨어진다라는 말은 다시 얘기하면 편차값이 분자가, 분자가 작아지던가 아니면 분모가 커지던가라는 거야. 됐어? 그러면 편차가 떨어진다라는 말, 작아 줄어든다라는 말은 자료들이, 각 자료들이 평균에서, 그렇지, 평균에 몰린다라는 말이랑 똑같겠지.
아,
변량이 높아진대. 변량값이 많아지면 우리가 조사하는 표본수가 증가한다.
너무
어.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겠지. 결과적으로 그러면 이런 경우에서는 이거의 신뢰도가, 기대값 확률의 신뢰도가 증가하게 되겠네요. 됐니? 근데 이제 말로, 한국말로 이렇게 표현한다? 석진아, 음, 자료, 자료가, 자료의 분포가 고르다. 그러면 얘야, 얘야.
못했고.
밑에 거. 근데 생각을 한다? 고르니까 우리가 점으로 표현을 하면, 잘 봐봐. 어떤 반은 A라는 반은, A라는 반은 평균이 여기래. 평균이 여긴데, 막 애들이 막 다 이렇게 막 이렇게, 이렇게 점수대가 막 이렇게 돼 있대. 이렇게 퍼져 있대. 오케이? B라는 반은 뭐 여기 다 이렇게 몰려 있대. 이렇게 다 몰려 있대, 애들이. 됐어? 어찌됐건 둘은 평균 똑같다라고 놨을 때 더 퍼져 있으니까 누가 봐도 평평하잖아. 그래놓고 여기를 고르다라고 생각을 한다고. 근데 실제로 의미는 뭐냐면 여기가 뭐 백 점 만점에 오십 점, 오십 점이라고 쳤을 때 이놈 새끼들은 십 점, 십이 점 해가지고 저기 구십오 점 이렇게 몰려, 이렇게 퍼져 있는 거고, 얘는 뭐야? 뭐 사십 점부터 해가지고 사십일 점, 뭐 사십칠 점 구, 뭐 오십 막 이렇게 몰려 있는 거라고. 그럼 니네가 거꾸로 생각했을 때 요번 시험에 난 점수대가 고르게 분포해, 고르게 나왔어. 그러면은 내 평균이랑 별 차이 안 나는 거라고. 맞지? 만약에 편차가 심해. 그럼 고르다라고 말 못하잖아. 무슨 말인지 알겠지? 니네가 만약에 표현에서 고르다, 안 고르다 이게 헷갈리면은 그거를 니네 점수라고 생각을 하라고.
내 이번 시험 점수가 고르다. 그러면 아, 내 평균 낸 거랑 비슷비슷하겠다. 주요 과목인 거 다 까먹고서 예체능에서 뭐 커버 쳐가지고 평균이 올랐다. 그럼 고르지 못한 거잖아. 됐지? 자, 그러면 얘를 우리가 뭐라고 표현한다고?
개쩔지. 그 정도는 아닌데.
고르기가 증가. 고르다. 모여있으면 고르다. 얘는 고르다가 감소한 거야. 오케이요?
응.
이런 내용들을 알고서 문제를 푸셔야 되는 거예요. 이건 지울게.
아이고.
자, 또 하나.
네. 이거 잃어버리고, 이거 잃어버리고, 차에서 내렸는데 눈에 껴서 찢겼어.
아, 아 맞아.
자, 요번에 이거 보자. 변량, 확률 변수 X와 요놈 갖다 이제, 야, 우리 어제 함수할 때도 뭐 했어? 원래 거 갖다 놓고 막 장난질 했지? 얘도 마찬가지야. 장난질 해보자. 얘 오리지널 갖다 놓고 여기다가 A 곱하고 B 더해보자.
오, 또 나온다.
왜, 왜? 아니, 안 토나와. 토나오면 그냥 안 할 거야.
그냥 안 나와.
또 나올 것 같아.
안 토나와.
저 어디다 써야
어? 평균, 분산, 표준편차.
씨, 애매하다.
넘겨 빨리.
왜 쓸데없어?
네.
다음 시간에 쓰면 되지.
찝찝하네.
자, 보자. X라는 녀석이 원래 평균이 M 나왔고요. 분산은 이제 표현을 어떻게 할 거냐면 시그마 제곱이라고 분산을 표현할 거야. 알겠지? 이게 이제 쓸 거야.
저게 저게 저게.
이게 무엇인고?
시그마야, 시그마.
음.
알파 베타 할 때 그 S, S 소문자 시그마.
아,
그럼 여기다 루트 씌웠으니까 표준 편차는 뭐가 나오겠어? 그냥 시그마 이렇게 나올 거야. 알겠지? 자, 이렇게 나왔대. 근데 난 궁금하대. 이렇게 돼. 변량, 변량을, 확률 변수를 곱하고 더해버리면 평균은 어떻게 될까? 막 이렇게, 이렇게 되는 거라고.
에이엠 플러스
됐니? 평균은 어떻게 될까? 니네 점수가 다 십, 십, 십이, 아, 십, 이십, 삼십, 사십, 오십이래. 맞아? 오케이? 근데 점수가 두 배가 뛰었대. 그럼 평균은 어떻게 돼? 두 배 뛰지.
두
맞아? 이제 곱하지 말아보자. 십, 이십, 삼십, 사십, 오십인데 니네 점수가 다 오십 점이 뛰었대. 평균 어떻게 돼?
플러스
오십, 오십, 오십 되는 거지. 그럼 평균은 원래 거에다가 곱하거나 더한 거를 그대로 영향을 받겠네. 맞음?
네.
인정? 그럼 여기 뭐 나와?
네.
에이엠 더하기 B 이렇게 나올 거야.
네.
됐죠? 자, 분산. 분산은 뭐라고? 편차의 제곱의 평균이겠네? 잘 들어. 여기는 두 가지 보여줄 거야. 내가 방금 전 얘기한 것처럼 십, 이십, 삼십, 사십, 오십이 있대. 이렇게. 이게 원래 니네 점수대였대. 여기다가 니네가, 니네가 통째로 플러스 삼십 점을 했대. 그러면은 요 간격을 유지하면서 그대로 어떻게 돼? 컨트롤 C 컨트롤 V에서 여기 딱 지키겠지. 맞아? 다시 플러스 삼십을 해버리면 얘네가 이렇게 이렇게 여기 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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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땅 삼십, 사십, 오십, 육십, 뭐 미쳤니? 이거 사십이구나. 사십, 오십, 육십, 칠십, 팔십으로 요놈이 그대로 움직일 거라고. 물론 평균인 요놈도 그대로 커질 거고. 됐어? 근데 우리는 편차는 뭘 보는 거야? 중심으로부터 평균으로부터 떨어져 있는 거 보는 거지. 맞아? 내가 지금 여기 x에다가 a배는 안 하고 그냥 더하기만 했대. 더하기 빼기만 했대.
그대로.
그렇다는 말은 뭐야? 잘라내기 복사 붙여넣기잖아. 맞아? 편차가 변해 안 변해?
안 변해.
안 변해.
안 변해.
그러면 이 더해지는 값은 편차에 의미를 준다 안 준다?
없음.
안 준다고. 됐어? 오케이? 자, 근데 내가 여기다 곱하기 이를 했대요. 그럼 어떻게 되냐?
두 배.
간격도 넓어져요.
이십. 간격도 넓어지지. 일단 평균이 오르는 거는 알았는데 간격이 두 배로 넓어지네? 맞아? 그럼 편차가 두 배로 늘어나는 거겠지? 편차가 두 배로 늘어난대. 그러면 분산은 몇 배로 늘어나야 돼?
네 배. 네 배.
네 배.
네 배. 그러면 내가 여기가 A배 늘어났대. 그럼 분산은 어떻게 돼야 돼?
A 제곱.
A. 옳지. 아이, 똑똑하네. 됐죠?
이거 중학교 때 한 거.
이것도 중학교도 했어. 그때는 뭐야? 다 숫자 써놓고 했겠지.
야,
저거 어떻게 써야 돼요?
이거요? 어, 육을 거꾸로 쓰는데요. 꼬랑지를 조금만 남겨놔.
너무 쉽게 말하는데? 어딘데요?
아, 이거 야, 그런 질문을 뭐야? 민재, 아니 그냥 민재랜다. 민서만 했겠냐? 이거 보는 애들마다 다 물어보지. 이것도 맨날 애들 물어봐. 이거 로우 쓰는 거. 이건 어떻게 써요?
이거 어디?
이 밀도, 밀도 기호거든? 이건 어떻게 써요?
어, 아,
나는 아직도 그거 못 쓰겠어. 그 뭐 유앤미 할 때 N자 그거 특수기호 있잖아.
뭐요?
어, 나도 N 못 쓰고.
그거 어떻게 쓰는 거야?
왜 이렇게 쓰는 거야?
이게 쓰는 건가? 아니야 이거?
반대야.
이거 반대야?
그죠.
N 어떻게 쓰냐?
어? 이렇게 쓰는 거야.
나, 나 이거 못 쓰겠어.
N,
그러니까 이거 이렇게 쓰는 거야.
음,
그냥 and 쓰면 되지 뭐.
어떻게 썼나?
어떻게 쓰냐 이거? 그러니까 여기서 시작해서
자, 표준 편차까지 마무리하자.
이거 아니야?
잘 봐.
올려서 이렇게?
그럼 여기다가 아저씨들?
오.
아니 좀 신나가지고. 그럼 여기다가 뭐 씌우면? 루트 씌우면이지.
루트.
맞아? 루트를 씌우면 요놈이 부호가 바뀌어서 지나갈 수도 있잖아. 맞지? 그러니까 앞에다 뭐 붙여줘야 돼? 절대값 A 붙여주고 시그마 달아주시면 됩니다. 아시겠지요? 됐니? 여기서 얘기할 수 있는 건 뭐야? 어디 갔지? 여기 있네. 더해진 요놈. 요놈은 어디에다가만 영향 미친다?
평균
평균에다가만 영향 미친다. 곱해진 요놈. 요놈은 어디랑 어디? 평균과 분산과 표준편차에 전부 영향을 미친다 라고 하시면 되겠습니다. 다. 오키요? 오케이? 이거는 오직 어디에서 하는 거? 오늘 지금 한 내용은 오직 아까 무슨 확률 변수?
이상
그치. 이산 확률 변수 셀 수, 확률 변수 셀 수 있는 이산 확률 변수에서 상태에서의 뭐 구하는 거야? 이거 구하고 구이값 구하고 시그마는 이렇게 표현하는 거죠. 표준 편차 구하는 방법입니다. 아시겠지요? 오케이? 근데 이런, 자, 이제, 이제, 이제 다음 거 넘어갈 거야.
음.
요런 놈에서요. 요런 놈에서 요런 확률 변수 중에서 확률 변수가 독립으로 뽑히는 경우가 있어요. 독립. 자, 결국 이 말이야. 내가 주사위, 아니, 주머니에서 뭐 흰 공 두 개, 검은 공 세 개 있다라고 할 때, 오케이? 내가 이제 연속적으로 계속 뽑는데, 흰 공을. 괜찮아?
네.
됐어? 자, 그럼 봐봐. 예, 예를 들어보자. 예를 들어서 주머니 하나에 흰 공 두, 아니, 세 개, 검은 공 두 개가 있는데 내가 이거를 뽑을 거라고. 근데 어떤 걸 쳐다볼 거냐면 흰 공이 나오는 걸 쳐다볼 거야. 됐어? 한 번에 한, 한 번에 하나씩밖에 안 뽑는데. 맞니? 그러면 흰 공이 나올 수 있는 가지수는 뭐뭐 뭐 나오냐?
영수.
영 나와?
응?
영 나와? 다시 한 번에, 아, 그냥 이걸로 갈까? 이거는 그냥 확률이라서 의미가 없고 내가 지금 독립 보여주려고 하는 거거든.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여기에서 이 주머니 상태에서 공이, 공이 다 없어질 때까지 뽑는다고 하자고. 그럼 어쨌든 다섯 번 뽑아야 될 거 아니야. 맞아? 다섯 번 뽑는 것 중에서 흰 공이 나오는 거를 확률 변수라고 하자고. 됐지? 오케이? 그러면 흰 공 나올 수 있는 게 한 개, 맞아?
일,
두 개, 세, 세 개까지 나올 거 아니야. 네 개는 안 나오고. 됐어? 그러면 이거 각각 맞춰서 확률을 빵빵빵 구할 거 아니야. 근데 잘 들어. 잘 들어. 내가 만약에 얘를 하나 꺼냈어. 집어넣었어. 상황 뭐가 돼? 리셋. 맞아? 그럼 뭐야?
일,
독립. 만약에 하나 꺼냈어. 안 집어넣어 버렸대. 종속. 맞아? 그러면 내가 지금 같은 상황이면 다 끊을 때까지라며. 그럼 얘는 뭐야?
이,
종속이지? 맞니? 이런 경우 말고 다시 리셋시키는 경우가 나올 수 있잖아. 그럴 때 뭐야? 이런 확률 변수들이 전부 다 독립일 때겠지. 맞아? 오케이? 독립이라고 불릴 요럴 때, 요럴 때 우리는 다시 독립이라고 얘기하는 이럴 때, 이럴 때의 분포를 뭐라고 그러냐면요. 그거를 가방 이항 분포라고 얘기를 하고요.
자, 이항분포 설명은 삼 초면 끝나. 아니, 삼십 초면 끝나. 우리 이산확률 변수에서 뭐뭐뭐 구한다고? 평균, 분산, 표준편차 구한다고 했지. 맞아? 그러면 이항분포는 이산확률 변수, 그 이산확률 분포의 한 종류잖아. 그놈들 중에서 독립인 것만 따로 뺀 거니까 얘에서도 뭐만 물어볼 거야? 평균, 분산, 표준 편차만 할 거라고. 됐어? 오케이? 이항분포의 표현은 이렇게 표현할 거야. 바이너리 뭐 distri, distribution인가? 이렇게 나와 있고 여기가 N, P 이렇게 써줄 거거든. 콜? 자, 여기서의 기대값, 이항분포에서 기대값은 두 개 곱해요. 엔피. 분산값은 뭐냐면 N, P 여섯 번. 오케이? 시그마는 엔피큐에다가 루트 씌우면 끝납니다. 이게 끝이에요.
Q가 여섯 번이요.
어, 일 마이너스 P. 됐음? 여기서 N값은 뭐야? 내가 어제 엊그저께인가? 횟수막 얘기하면서 N자 쓰자 그랬지. 어, 여기서 쓰자 그런 거야. 횟수를 N값이라고 하고요. 얘는 뭐야? 그 사건이 나오는 확률 이렇게 데려가면 됩니다. 자, 위쪽에다 내가 예시를 들어볼게. 으아.
안 보여.
자, 예를 들어서 주사위를 던진대.
음.
주사위 백 번을 던진대. 콜 백 번 던졌을 때 삼의 배수가 나오는 기대값을 구하래. 나오는 기대값, 이걸 구하래. 그냥 주사위를 내가 한 번 던지고 두 번 던지고 세 번 던지고 시행 몇 번 하는 거야? 백 번이지. 백 번을 할 때마다 그 각각의 시행은 독립이니 종속이니? 독립이죠. 주사위를 아무리 던져봤자 그 전 횟수는 영향을 주지 않는다고. 그럼 얘는 뭘 따른다고 하냐면 이항분포 백 콤마 삼의 삼의 배수 나오는 확률 얼마? 삼분의 일. 이걸 따를 거고요. 이거를 따르며 기대값은 어떻게 하라고? 두 개 곱하라고. 대충 몇 번? 삼십삼 점 삼 번 나와요. 이렇게 되는 거예요. 오케이요? 내가 분산값을 알고 싶대요. 그럼 뭐 하면 돼? 여기다가 삼분의 이 곱하시면 되고요. 오케이? 표준 편차가 궁금하대요. 아이, 루트 씌우시면 된다고요. 이게 이항분포 끝입니다.
어.
오케이요? 됐음? 자, 요것도 하나 그려줘.
네.
이항분포 옆에다가 옆에다가 여기다가 이산 확률 분포 이렇게 써주시고 아래다가 이항분포 이렇게 써주세요. 요거의 기준은 독립이 되겠다. 요거 하나만 그려줘.
저 평균, 제 평균도 다 저랑 똑같이 영향받는 거예요.
똑같이, 어, 똑같이 다 영향받는 거야.
음.
그놈에서 넘어온 거니까. 알겠죠? 윤서야 꺼줘. 아유, 꺼지는다. 씨. 꺼, 꺼주세요 저거.